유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주 지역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 어제까지 우리나라 곳곳에 국지적인 소나기를 유발시켰던 중층의 한랭한 공기를 가진 전리저기압은 현재는 일본 지역으로 물러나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나라는 나흘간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날씨는 대체로 맑겠지만 더운 지역에서 불어오는 남서풍이 불면서 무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집니다. 고기압이 한 곳에 정체하게 되면 매일 일에서 일 점 오 도 이상 기온이 상승합니다. 오늘 중부권 내륙 지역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일 도 분포로 평년보다 일에서 이 도 정도 높겠고, 남부권 내륙 지역은 삼십일 도에서 삼십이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내일부터 십구일까지는 매일 일에서 일 점 오 도가량 기온이 상승하게 되어 십팔일에서 십구일에는 전국 대부분의 내륙지역 기온이 삼십이 도에서 삼십오 도의 무더운 한여름 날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오후부터는 제주와 호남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에 비가 내립니다. 이번 비는 이십이일 오전까지 지속되다가 남서부 지역부터 비는 차츰 그치겠습니다. 이번 비가 특히 주목되는 것은 장마의 시작을 알리는 장맛비 여부입니다. 기상청에서는 장마의 시작을 결정하는 십여 개 기준을 정해 장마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에서 현재 장마를 결정하는 열 가지 기준을 다음과 같이 나열하고 있습니다. 첫째, 지상 일기도에서 정체전선의 유무입니다. 두 번째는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에서 오천팔백이십과 오천팔백팔십 지피엠선의 위치입니다. 세 번째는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상당운이 삼삼삼 케이 북상 여부인데, 상당운이 삼삼삼 케이는 아열대 기단의 기준값으로 보면 됩니다. 그 외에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수분속, 장마지수, 강수량 및 지표 기온, 지상 노점 온도 이십 도선의 위치, 가강수량의 크기, 그리고 인공위성과 레이더 영상 자료입니다. 이십이일 오후부터 내리는 비가 장맛비인지 여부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십여 가지 결정 요소 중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가지고 판단해보면, 첫째, 지상 일기도에서 정체전선 여부인데 저기압이 북상하면서 정체전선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기준은 좀 애매하지만 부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에서의 지고도 오천팔백이십 선은 이십일 일 제주 이남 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요소는 장마 결정 요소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상단 온이 삼삼삼 케이의 위치 여부인데 이 요소도 오천팔백이십 지피엠과 어느 정도 연동되기 때문에 부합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강수는 장마의 시작을 알리는 장맛비가 아니라 일시적인 저기압의 북상에 의한 일반적인 비가 될 것 같습니다.